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이 정말 공기조차도 달디단 이 청정 자연 숲속, 오레곤 숲속에 와 있는 정형목수 케빈남입니다. 자, 오늘 이 구월 십구일 목요일, 그동안 비가 좀 와가지고 상당히 산행이 힘들었는데 오늘 보니까 비는 그치고 어, 구름은 있기는 합니다만은 푸른 하늘이 보이고, 그리고 언뜻 언뜻 아주 해맑은 햇살이 비치는 어, 그런 너무나도 상쾌하고 아름다운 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존경하는 이 잔년 형님께서 어, 이 저랑 처음 오레곤 숲속에 와서 정말 형님 연세에 이렇게 이 정력적으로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산을 타는 분은 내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오레곤 숲속에서 와서 이렇게 며칠 동안 송이를 캐면서 산을 등산한 그런 소감을 한마디 여쭙겠습니다, 형님.
예, 안녕하세요. 짜뉴입니다. 아, 제가 뭐 등산을 많이 안 해봤지만 아, 한두 번 다니고 그랬는데, 그저 내 생에는 그저 골프나 치고 넥타이하고 그저 그냥 사람들하고 저녁이나 먹고 이게 인생인 줄 알았는데, 우리 케빈남이 이렇게 동지가 돼서 이런 오레곤의 숲속에서 정말 대자연에서 내 생애의 최고의 힐링과 내가 리타했다는 그런 마음이 정말로 하나님께, 아니 이 지구에 살아가는 그 마음이 내 마음을 느낍니다.
아,
여러분, 이 송이가 송이도 좋지만 등산하면서 그 발견하는 송이의 그 내 눈동자가 빛과 같이 빛이 나서 송이가 탈까봐 겁날 정도로, 예, 이게 마음의 힐링이 얼마나 무섭다는 걸 저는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야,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송이 캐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제 생애 처음으로, 아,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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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예. 자, 이 송이. 저, 뭐, 이 송이는 벌써, 어, 가시 피어가지고 아주 그냥 그, 이, 거의 사람으로 치자면 거의 뭐, 아, 작년을 넘었어.
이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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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 뭐, 이야, 정말, 예.
아니, 가족입니다, 가족, 패밀리. 이야, 이 패밀리가 말입니다. 이야, 이거 뭐.
아, 향기 좋고요. 자, 아우, 요 대가 이거 아주 튼실하지 않습니까?
오, 어이, 아,
자, 그것도 좀 캐보시고, 형님. 와, 멋집니다. Oh yeah, 오, Nice, nice.
이야, 에이 등급, 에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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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이게, 좋게는,
형님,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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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불쑥하게 들고 있는 거, 저, 저것도 우리 한번 탐사를 해봐야죠.
이게 또, 예, 송이는 원래 일 등급은 요런 거라 합니다. 아, 이렇게 숨어 있는 거.
아, 예. 제가 한번 어떤 넣어 드릴게요.
아, 이것도 있고, 예.
자, 한번 톡톡 이렇게 쳐드리고, 자, 어이, 오케이.
아, 아, 오, 와.
오, 나이스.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아, oh my God.
아, 옛날엔 내가 이거 비슷했는데, 예.
예, 예. 자, 하나 더 이제. 어우, 요거 진짜 일 등급이에요.
오, 요거 진짜, oh my god.
오!
우와.
자, 일본 사람들이 왜 이걸 일 등급으로 했냐면, 남자의 심보라고 거의 같습니다.
아, 예. 아하하하하.
<laughs> 자, 그래도 뭐 좌우지간 오늘 어, 형님 정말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정말 건강하게 저희랑 뭐 한참 형님은 되시지만은 형님의 그 청춘의 마음, 그 젊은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같이 이 산행할 수 있다는 건 전 큰 행복입니다.
이야. 아, 아이고, 사람은, 예.
감사합니다, 형님.
자, 제가 마지막 코멘트는 사람은 누굴 만나냐에 따라서 행복도 덤으로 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자, 예. 자, 하나 둘 감, 감사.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laughs>